안녕하세요. 상류사회는 <laughs> 네. 어, 그러니까 네, 솔직히 말해서 제목부터가 보고 싶은 마음을 싹 가시게 합니다. <laughs> 도대체 누구의 아이디어인지 네, 제목을 이렇게 노골적이고 단순하며 촌스럽게 지어버리면 네, 이 영화의 노림수가 뭔지 너무 뻔해지잖아요. 근데 왜 봤냐고요? 네, 첫째, 원래 이변이 없는 한 습관적으로 일주일에 세 번 극장을 가기 때문에. 네, 둘째, 그래도 감독이 변혁이니 뭔가 있겠지 하고. 어, 변혁 감독이 최근에 또 일각에서 논란이 되고 있긴 하지만 한때는 촉망받던 분입니다. 네, 단편 영화인 호모비디오쿠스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고 무려 이정재 씨와 심은하 씨가 주연했던 인터뷰도 나름 어, 장편 데뷔작으로는 향후의 활동에 대해 기대하게 만든 영화였죠. 참고로 네, 의도치 않게 타이밍이 딱 맞아떨어졌는데 어, 서치의 리뷰에서 말씀드렸던 도그마 구십오의 일곱 번째 영화이자 우리나라에서는 유일한 영화가 바로 인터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연출한 영화가 바로 문제의 주홍글씨인데 어, 세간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과는 별개로 개봉 당시에 저한테도 썩 좋은 인상을 남겼던 영화가 아니고 어, 물론 감독의 입장에선 억울할 수도 있겠지만 지극히 개인적으로 네, 왜 그런 말까지 나돌고 있는 건지를 어, 어느 정도 이해하고도 남으니 어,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그 후에 옴니버스 영화였던 오감도가 있었으나 네, 이 역시 혹평을 면치 못했으니 그로부터 구 년 만에 내놓은 상류사회는 윤종빈 감독에게 있어서의 공작 이상으로 변혁 감독에게 어, 중요한 분기점이 될 영화라고 봐도 되겠죠. 네, 그만큼 각오도 남달랐을 거라 믿고 제목과 예고편이 주는 실망을 개의치 않고 봤는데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보통 제가 이런 얘기를 늘어놓으면 곧이어서 반전을 주는 멘트가 나옵니다. 네, 공작도 그랬고 어, 너의 결혼식도 그랬으나 상류사회는 <laughs> 예외입니다. 네, 이런 말까지 해서 죄송하지만 딱 제목에서 엿볼 수 있는 만큼 뻔하고 재미없는 영화입니다. 방금 변혁 감독의 장편 데뷔작이라고 했던 인터뷰에는 영화란 또는 예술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이 담겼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작진의 대화로 시작하는 도입부부터가 그걸 잘 보여주고 있었죠. 상류사회를 보면서 자연스레 인터뷰가 떠올랐던 것도 그 때문입니다. 어, 이를테면 이 영화는 정치와 예술을 거짓, 가식, 위선, 허위, 네, 기만 등으로 한데 묶어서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어, 쉽게 말해서 네, 겉으로는 아닌 척, 뭔가 있는 척, 대단한 척하지만 알고 보면 죄다 썩어 빠지고 추악한 인간들 투성이라는 거죠. 실제로 상류사회에서는 누군가의 입을 빌려 예술은 똥이라고 정의내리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어, 결말부에 등장하는 어떤 작품은 그런 가증스러운 면을 탈피해서 진짜 예술이 추구하는 바가 무엇이어야 하는지를 보여주려는 의도가 담긴 것 같기도 했고, 어, 방금 말씀드린 예술은 똥이라는 말을 한 사람이 보여줬던 작품과 정확하게 배치되면서 감독의 메시지가 더 명확하게 드러나게 해줍니다. 덕분에 이 영화에서 유이하게 좋았던 것 중 하나로 남았으나 유감스럽게도 감독은 자신의 작품이 영화라는 사실을 간과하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영화는 어느 하나의 장면이나 감독의 의도와 메시지만으로 완성될 수는 없습니다. 목격자가 이미 아주 잘 보여준 데 이어 상류사회도 그걸 굳이 다시 한 번 더 부연해 증명합니다. 딱 결말부의 작품과 모 캐릭터가 그 작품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태도는 인상적이지만 그것만 잘라내면 과연 이 영화에 남는 게 무엇이 있는지 의문입니다. 제목만큼이나 이야기도 뻔하고 설상가상 캐릭터는 그 뻔한 이야기 속에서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아무런 개성도 보여주지 못한 채 초지일관 무색무취한 상태로 지리멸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더 쉽게 이해하실 것 같은데 어, 상류사회는 여러분이 보시기 전에 예상하시는 모든 걸 보실 수 있고 보시면서 예상하시는 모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어떤 생각까지 했냐면 막장 드라마로 지겹게 본 걸 또 봐야 하나 싶었을 정도입니다. <laughs> 네, 그냥 이 영화는 어, 정치와 재벌에 대해 대다수의 시민이 가지는 반감을 볼모로 잡아서 거기에만 한껏 기댄 채 별다른 의식과 고민 없이 반복적으로 재생산하는 수많은 막장 드라마보다 못합니다. 결말도 앞에서 말씀드린 어떤 작품이 인상적일 뿐 영화 안에 존재하는 이야기로 보면 허무맹랑해서 마지막까지 실소를 터뜨리게 합니다. 개인적으로 상류사회의 가장 큰 패착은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이야기도 그렇지만 사실상 주인공 두 명이 뭘 제대로 보여주는 게 없다시피 합니다. 뻔한 이야기 속에서 뻔하게 흘러가다 못해 캐릭터조차 어, 뭐 하나 눈길을 사로잡을 만한 게 없으니 지루하기 짝이 없어지는 탓에 중반부쯤 되면 영화에 대한 관심과 흥미가 뚝 떨어집니다. 막말로 쟤들이 어디서 뭘 하든지 <laughs> 신경도 안 쓰게 됩니다. 좀 전에 이 영화가 막장 드라마보다 못하다고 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막장 드라마는 최소한 캐릭터 운용만큼은 끝내주게 잘하거든요. 물론 네, 자극 일변도라는 게 치명적이고 심각한 결점이긴 하지만 네, 드라마 속 캐릭터의 흥망성쇠를 뚜렷하게 그려서 시청자의 몰입을 자아내죠. 상류사회는 그런 게 턱없이 부족합니다. 배우들의 연기는 문제될 게 없지만 캐릭터를 모호하게 그려내는 바람에 두 시간 동안 도무지 뭘 보고 있어야 하는 건지 모르게 만듭니다. 감독의 말로는 네, 캐릭터를 선과 악으로 구분하지 않으려 했다던데 만약 네, 그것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거라면 애초에 캐릭터를 너무 조심스럽게 다룬 게 아닐까 합니다. 선이나 악으로 그리는 것과 내면에 도사리고 있던 욕망을 적극적으로 대두시키는 것 사이에는 엄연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걸 몰랐을까요? 이게 심각한 패착이 될 수밖에 없는 건 네, 주인공 두 사람이 갖게 되는 욕망을 이야기의 동력으로 삼았으면서도 정작 그들의 내면이나 심리를 표출하는데 소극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야기와 캐릭터가 부합하지 않고 따로 노는 것 같다는 거죠. 특히 박해일 씨가 연기한 장태준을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위치에 남겨두려고 하면서 정말 시시껄렁한 캐릭터에서 그치게 하고 맙니다.
어, 그나마 수애 씨가 연기한 오수연의 경우는 어, 처음부터 자신이 가진 욕망이 무엇이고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는 갈등도 불사한다는 걸 가볍게나마 전달합니다. 반면에 어, 장태준이라는 캐릭터는 도입부에서 얼마나 똑똑하고 현실주의적인 사람인지를 알렸으면서도 정작 본론에 들어가면 마냥 순진무구하게 희생된 캐릭터로 그리려고 하니까 개연성도 떨어지고 흥미라곤 찾기 힘든 신세로 전락합니다. 오히려 상류사회에서 개성 넘치고 돋보이는 캐릭터는 주인공 두 사람보다 윤제문 씨와 장민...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네, 장미란 씨가 아니라 라미란 씨가 연기한 재벌 부부입니다. 네, 차라리 그 두 명의 캐릭터를 전면에 내세워서 네, 블랙 코미디의 색깔을 더 진하게 가져갔으면 훨씬 더 재밌는 영화가 됐을 겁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네, 수애 씨의 파격 노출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떠드는 것 때문에 이 영화를 보시려는 분들은 포기하시기를 권합니다. <laughs> 네, 배드신은 있으나 네, 여러분이 기대하시는 수위는 절대 아닙니다. 네, 예상했던 대로 그건 수애 씨가 아니라 다른 배우의 몫입니다. 네, 그리고 상류사회에서 배드신 자체는 나름의 의미를 가집니다. 네, 욕망을 분출하는 시점과 태도 등의 측면에서 비교할 수 있는 잣대로 쓰고 있기 때문에 어, 무의미하게 소비된 건 아니지만 좀 과하다 싶은 생각이 들긴 하더군요. 네, 어쨌든 노출 때문에 이 영화를 보시려는 분들은 크게 후회하실 테니 네, 신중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